자기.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떡해?
1, 2, 이날부터 1, 2, 3, 4, 5, 6.
울보가 됐습니다. 아, 어떡해! 하나 더 해볼까? 더 사올 걸 그랬나?
근데 저렇게 강력하게 두 줄이면.
이거는 그러면 그때 서든이 때도 우리 생리 예정일 2주 지나고 병원 갔잖아.
응.
그럼 이제 애기 집이 보일 때거든?
응.
원래 이거 두 줄 뜨고도 안 보이는 그 주스.
그때는 거의 8주차?
입덧 시작할 때.
좀 시작하네.
입덧약 들고 가요. 근데 나는 작년에도 입덧이 막 심한 편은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며칠 전에 괜히 우리 술 마셨다, 그지?
감기 엄청 먹었잖아.
그러니까.
감기약 종류별로 먹었잖아.
약도 잘 먹지도 않는데.
그니까. 이번에 따라 감기약을 오지게 먹어가지고. 우리 항상 여보가 나보다 더 떨잖아.
엄마.
어머님.
아, 혜정아.
뭐 하세요?
어, 일하고 있지?
어머님.
응?
할머니 되신 거 축하드려요. 근데 얼마 안 됐어요.
예. 몇 주래?
오늘 병원 갔다 왔는데 딱 5주. 이제 네.
5주? 근데 괜찮다니?
뭐야, 어떤 말? 어.
야, 우리, <laughs> 야, 너는 임신, 그러면 좀 체크 좀 잘하지. 우리 가서 그렇게 심하게 놀고 그랬는데.
아, 그러니까. 몰랐어. 진짜 몰랐어.
어, 지금 입덧은 안 하지?
네, 그런 건 없어요.
어, 그래. 미리미리 그래도 잘 먹어도.
알겠습니다.
어, 어, 고생했어.
알았어요.
네.
어.
음.
엄마.
여보세요?
<clears throat> 언니, 저희 아기가 생겨가지고.
응. 음. 아이고,
<laughs>
뭐야, 저 한숨.
그래, 이번에는 잘, 건강하게 잘해, 관리 잘해야 돼.
알겠습니다.
아, 아무튼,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언니.
음,
또 전화 드릴게요.
안녕.
그래요.
네.
어.
다행히 엄마는.
다들 걱정하시니까.
아따, 그 반가운 소식이다, 야.
그러니까
음,
이번엔 또 건강하길 기도해야지.
그러지. 그런 경우가 뭐 굉장히 드문 경우라서 괜찮아. 그러고. 야, 효정이나 닮은 애 나라.
네.
어?
응?
효정이나 닮은 애 나.
다 닮은 애라.
아, 그래.
나는 해봤으니까 알아. 자네가 나는 내가 얘기했잖아. 조용해라. 누구야? 내가 너무 나중에 하자고 내일 춤을 추고 운영 1, 2, 3 내 헬스야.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로써 임신 5주 차인데 몸이 엄청 계속 춥다 덥다 춥다 덥다 그러고요. 가슴이 너무 아프고 <clears throat> 목감기는 전부터 있었는데 감기가 아예 낫지를 않더라고요. 약간 울렁울렁거린다고 해야 되나? 인터넷을 막 찾아봤는데 아기가 이제 그 세포 분열을 막 엄청 많이 하면서 눈, 코, 입이 다 형성이 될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장기나 뭔가 그런 것들이. 그래서 진짜 이때 잘 먹어야 한다고 하니 산모분들도 꼭 속이 안 좋으셔도 잘 드시기 바랍니다.
1 포인트. 이거 알지? 2 포인트. 3 포인트. 아이고. 1 포인트. 아이, 뭐 이렇게 못해. 자기야. 농구 무심하더니 어디 갔어? 1 포인트. 2 포인트. 지금 먹고 싶은 게 매일매일 너무 많아가지고.
어때? 또 이제 입덧 또 시작돼.
근데 상균이가 저 때문에 더 살찔 것 같아요.
아, 안 돼. 여튼 먹고 싶은 거 다 챙겨 먹고.
네, 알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아, 아, 알았어.
네.
몸조리 잘하고.
네, 어머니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너도 맛있게 먹어.
네.
응.
노감님이 종아리 많이 잘 부으니까 시켜준 건데. 저 다리에 저걸 차고 있네.
아, 꺼, 꺼, 꺼.
노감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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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웃기지 마. 너 주름 생겨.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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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웃기지 말라고. 노감님 자기가 애 낳는지 알겠어.
아, 이거 꺼야겠다. 이거 그만해야 돼.
아니야, 알아서 꺼져.
아, 그래?
응.
발이 보라색이 됐는데 이거 <laughs> 맞는 거야? 아, 아.
이렇게 먹어도 몸무게가 안 늘었다는 사실.
오이. 와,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무가 달아. 무가 완전 달아. 어? 정말 맛있게 됐거든요.
정말 맛있겠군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뭉치도 다지지도 말고 소고기 뭇국을 먹어보시오.
역대급이기 때문이죠.
아, 좋다.
대박이지? 대박이지, 이번에. 진짜 잘했지?
아, 이거
장난 아니죠?
소고기 뭇국이 아니라 그.
근데 요즘 피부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팩트가 이거 아시죠? 완전 중학교? 고등학교 때 많이 썼던. 근데 발림성 너무 좋아. 아침부터 오늘 두부조림이 너무 땡겨가지고 두부조림을 하고 가겠습니다. 저녁은 만두를 먹고 싶어서 이수 시장에 만두 완전 맛집이 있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만두 포장해서. 자기 이거 하나만 먹어도 돼?
그럼.
맛있겠다.
맛있어? 먹어 먹어. 무슨 맛이야?
안 분명.
응?
좀 달지?
응. 그래서.
그랬으면 좋겠다.
아가도 생겨.
한번 원래 한번 딱 그런 시점이 있잖아. 저는 이제 일 끝나고 이렇게 돌아. 엄태영 결혼식을 갑니다. 오늘 착장은 없어요. 이게 다예요. 이렇게 입었고 외투는 산드로 거예요. 너무 예쁘죠?
신랑 엄태현 군의 그 지인으로서 이렇게 또.
우리 신랑 엄태영 군과 6년 동안 동거동락하고 친누나는 아니지만 친누나 같은 그런 누나 소희연입니다.
근데 진짜로 딱 6주 시작하자마자부터 어제죠? 어제 그 김에 밥 싸 먹었을 때 그때부터 갑자기 그 김향이 갑자기 너무 이상하다고 해야 되나? 속이 니글니글 거리기 시작하더니 오늘 진짜 출근하는데 지하철 그 모든 냄새가 다 역하고 소름 돋아 갑자기. 근데 막 고기 이런 거 먹고 싶지도 않고 과일도 생각 안 나고 누가 뭘 얘기했을 때 딱 꽂히는 거? 이거 맛있다. 그 밴드를 치고 이렇게 짜잔! 도대체 옛날에 할머니들은 어떻게 입덧도 있는데 일도 하고 밥도 하고 애도 키우지? 와, 진짜 대박이야. 진짜 말도 안 돼. 샤몽. 완전 맛있는데? 원래는 왕생선을 먹으면 안 되지만 오늘은 먹겠습니다.
내가 좀 글래머. 든든한 아빠가 되어주셨기에.
You remember him? Walking tall, you don't remember? Anyway, big boy. He sleeps it off. Next morning, out he goes. Back home. And one night,
우리 여보는
I trusted
그래도 머리가 예뻐졌죠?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장갑 줘?
네. 장갑으로 비벼.
닭발.
곰팡이 장갑으로.
우와, 예쁘다.
말하기가 좀 그래서.
부럽다.
우리도 할 수 있어.
이거는 아까 낮에 먹던 건데 <clears throat> 이제 간단한 요리들은 하고 있어요. 지금은 밤.
컨디션 회복한 기념으로 나베를 만들었습니다. 쌈장과 기름에 튀기지 않은 계란이에요.